야, 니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. 그러니까 여자친구가, 응? 여자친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요일이 아니라니까. 네가 뭐 내년에 오던 아니면 뭐 내후년에 오던 아니면 아예 안 오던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. 알겠다. 그럼 내가 예를 하나 들어줄게. 응? 음, 내가 이사를 했어. 근데 집이 새 집이야. 어, 문을 닫고 있자니 페인트 냄새 때문에 머리가 깨질 것 같고 문을 열자니까 밖에 매연이 들어와가 기침이 계속 나오네. 그때 여자친구가 니한테 물어봐. 어, 자기야. 아, 문을 열자니까 기침이 계속 나오고 문을 닫고 있자니까 머리가 깨질 것 같은데 이 우야지. 이때 니의 대답이 뭐겠노? 오케이, 잠시만. 어, 문을 그럼 닫아야겠나 열어야겠나 아니면은 그러니까 문이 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내가 몇 번 이야기했는데 내가 니한테. 정답은 괜찮나? 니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이가? 이런 걱정되는 이 눈, 이 눈, 이 눈빛, 이 눈빛, 이게 이것만 있으면 되는데. 아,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오른다, 치밀어 올라, 진짜. 니는 니 혼자 살아라, 제발. 남 스트레스 주지 말고.